안녕하세요. 일 등 대지 로또 제구백이십사 회차 부일카서비스 자동 내장에서 번호 추출, 그리고 통계 자료를 통해서 분석, 당첨 예상 번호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미리 올리면 좋겠지만요, 부일카서비스 자동 번호가 나와야지 영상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올리지 못한다는 점 미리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부일카 서비스에서 발행한 자동 내장에서 번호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에서 십 번대 체크 체크 checking하고요. 일 번, 삼 번, 사 번, 구 번, 그리고 십 번이 조금 아쉬워서 체크만 해둘게요. 십일 번에서 이십 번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번호가 나올지. 십삼 번, 십사 번, 십구 번, 그런데 십이 번 요놈도 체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대 checking 들어갑니다.
이십삼 번, 이십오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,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대 번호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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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삼십일 번, 삼십삼 번, 삼십육 번, 삼십칠 번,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대, 사십이 번, 사십사 번. 가로 안에 있는 숫자는 빼기가 조금 애매해서 포함시켰고요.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서 수사망을 좀 더 좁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완전 일 등 대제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한번 더 추출해 보자면요. 일에서 십 번대는 일 번, 사 번 번호가 괜찮을 것 같고요. 십일에서 이십 번대 십삼 번, 이십일에서 삼십 번대는 이십삼 번, 이십칠 번, 삼십일에서 사십 번대는 삼십삼 번, 그리고 마지막 사십이 번 핵심 번호 체크 한번 해봤습니다. 역대 당첨 통계로 분석한 당첨 예상 번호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보통 이 자료를 가장 많이 참고합니다. 최근 십 회차 동안 나왔던 당첨 번호, 그 속에서 각 구간별 번호를 선택하고요. 그리고 연번, 연속된 번호, 그리고 숫자별 궁합 체크해서 당첨 예상 번호를 분석하고 있습니다.
물론 이 속에 미출연 번호, 장기간 출연하지 않았던 번호도 체크하는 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번호별로 각 구간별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체크하기 아주 쉬운데요. 일에서 십 번대, 십일에서 이십 번대 파란색 공, 십칠, 십팔이 눈에 띄군요. 빨간색 공, 이십삼, 이십칠, 이십삼, 이십칠, 이십이, 보너스 번호도 한 번씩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회색 공, 삼십육, 삼십삼 번 checking checking 삼십육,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대 초록색 공, 사십 번대도 무조건 하나는 포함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지난 회차 구백이십삼 회차 삼 번, 십칠 번, 십팔 번, 이십삼 번, 삼십육 번, 사십일 번, 보너스 번호 이십육 번까지 한 번 더 체크. 그리고 또 체크해야 될 회차 구백십사 회차 십육, 십구, 이십사, 삼십삼, 사십이, 사십사 번 한 번 더 체크. 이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칠 번, 십팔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칠 번, 삼십삼 번, 삼십사 번, 삼십오 번, 삼십육 번, 사십일 번, 사십삼 번. 여기에서도 번호 한번 압축해 볼까요? 이 번, 십칠 번, 이십일 번, 이십칠 번, 삼십삼 번, 삼십오 번. 음, 사십삼 번. 그리고 분포도는 한 수 정도 생각합니다. 십 번대 두 수, 이십 번대 한 수, 삼십 번대 한 수, 사십 번대도 한 수. 이렇게 잡고 가면 어떨까? 오늘은 수동 재조합 열 게임, 반자동 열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수동 재조합 갑니다. 수동 재조합 두 번째. 자, 이렇게 수동 재조합 열 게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렸고요. 여기서 팁! 일 등 돼지 재조합 수동, 여러분 똑같이 하는 것보다 다시 조합을 짜보시는 게 당첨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재조합에 재조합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반자동 첫 번째, 자, 이렇게 반자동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자동 두 번째 번호 공개해 드릴게요. 자, 십 번대 몰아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고요. C게임은 이십 번대를, D게임은 삼십 번대 두 수 넣고 사십이, 마지막 D게임은 고정수 네 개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반자동은 각 구간별 숫자를 몰아봤는데요. 당첨됐으면 좋겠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. 오늘 우리 일 등 돼지 구독자 여러분들 파이팅 하셔서 일 등, 이 등, 삼 등까지 쭉쭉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일 등 돼지 구독!